어, 언젠가 한번 나누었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 젊은 분들과 함께 있어서 우리 말씀을 잠깐 나누면, 지구상에서 가장 넓고 건조한 땅이라고 알려져 있는 사하라 사막에 가게 되면 사라, 사하라의 중심이라고 하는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지금은 많은 여행자들이 이 마을을 방문하지만, 그러나 과거 레빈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이 마을이 발견되기 전까지는 아무도 찾지 않는 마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곳 사람들도 그 전까지만 해도 한 번도 이 마을을 벗어난 적이 없었습니다. 마을의 많은 사람들이 이 척박한 땅을 벗어나고 싶어서 탈출을 시도한 적은 있었지만 그 가운데 성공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레비는 처음 이 마을에 들어가서 손짓 발짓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왜 이 마을을 떠나지 못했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대답은 한결같았습니다. 어느 방향으로 가든지 결국에는 처음 출발한, 출발한 곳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레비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러한가여서 청년 한 명을 데리고 그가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레빈과 청년은 밤낮 없이 길을 걸었고 십일 일째 되던 날에는 거짓말처럼 처음 출발했던 원점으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레비는 마침내 그들이 사막을 벗어날 수 없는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마을 사람들 가운데 아무도 북극성의 위치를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밤하늘에 빛나고 있는 그 별들 가운데 북극성의 위치를 알고 계십니까? 북극성은 화면에 보이는 왼쪽에 북두칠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을 보게 되면 오른편 아래쪽에는 마치 영어의 더블유 모양을 하고 있는 카시오페이, 카시오페이아 자리 중간에 이 북두칠성과 카시오페이아의 중간에 있는 밝게 빛나는 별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북극성입니다. 이 별은 마치 남, 마치 나침반과 같이 언제나 북쪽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레빈은 청년을 데리고 다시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지난번과는 달랐습니다. 낮에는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서 체력을 아꼈고, 그리고 밤이 되면 일어나 북극성이 가리키는 방향을 향해 길을 걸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흘 만에 레빈과 청년은 사막의 끄트머리가 되는 사막의 경계 지역에 다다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레빈과 함께 떠났던 이 청년은 훗날 사하라 사막의 개척자가 되었습니다. 사하라의 중심이라고 불리는 이 마을에는 이 청년의 동상이 세워지게 되는데, 그 동상 아래에는 이런 글귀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인생은 방향을 찾음으로써 시작됩니다. 밤낮을 쉬지 않고 걸었지만 방향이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했을 때 그들은 쳇바퀴만을 돌 수밖에 없었지만, 하늘의 북극성을 알고 난 뒤에 그 북극성은 사막을 벗어나서 그들이 가야 할 길을 비춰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짐을 지고 그리고 쉬지 않고 열심히 그 길을 걸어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던 길을 멈추고 잠시 지고 있던 짐을 내려놓고 내가 가야 할 길을 묻는 것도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성경은 무엇과 같으냐? 우리의 인생의 길을 가르쳐주는 북극성과 같은 것입니다. 사막을 맴도는 쳇바퀴 같은 삶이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비추어 주는 것이 바로 북극성입니다. 여러분, 북극성과도 같은 예수의 별을 바라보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구월 한 달 동안에는 바울의 삶을 통해서 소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혹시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어린이 청소년 여러분, 혹시 성경에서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들어보셨습니까? 아, 네. <laughs> 그래요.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을 보게 되면 참 인생을 열심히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무슨 일을 해도 열심히 했던 사람이 바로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만 그 열심의 방향성이 조금 잘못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조금 더 쉽게 번역이 되어 있는 우리말 성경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한편 사울은 여전히 주의 제자들을 위협하며 그들을 죽일 기세로 대제사장에게 나아가 다메섹의 여러 회당들에 써 보낼 공문을 요청했습니다. 거기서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기만 하면 남자와 여자를 가리지 않고 잡아다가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기 위해서였습니다. 여기에 보면 다메섹이라고 하는 지역이 나오는데 그 당시 다메섹이라고 하는 곳은 동쪽으로는 메소포타미아, 그리고 남쪽으로는 애굽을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상업도시였습니다. 우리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오른편에 있는 곳이 바로 메소포타미아 지역입니다. 아주 비옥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왼쪽에서, 왼쪽에, 왼쪽 아래쪽에 보이는 것이 바로 애굽입니다. 이 두 중요한 지점을 잇고 있는 것, 잇고 있는 그 중간에 위치해 있는 도시가 바로 다메섹이라고 하는 도시였던 것입니다. 그 당시 이 다메섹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고, 그리고 여러 개의 유대인 회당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흩어져 있는 유대인의 회당은 중앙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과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나중에 바울이라고 불리게 되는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다메섹에 있는 회당들에게 가져갈 공문을 예루살렘 성전의 대제사장에게 요청을 해서 그것을 성공적으로 받아내게 됩니다. 왜 그랬던 것일까요? 아마도 이 바울의 마음속에는 요 최근에 생겨나고 있는 예수 공동체의 확산을 조기에 빨리 차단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이 예수 공동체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최대한 북쪽으로 올라가서 이 공동체의 확산을 차단하고, 그리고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예수를 따르는 이들을 소탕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대제사장에게 공문을 요청하는데, 어떤 이는 이 공문이 바로 본국 송환권을 의미하는 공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거기에서 그를 본국으로 송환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사울은 다메섹의 여러 회당들을 향해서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바울을 보게 되면, 이 사울을 보게 되면 얼마나 계획적인 사람이고 또 얼마나 열정과 열심이 대단한 사람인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을 해보면 열정이 있다고 해서, 그리고 열심히 산다고 해서 다 잘 사는 삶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절을 보게 되면 바울의 지난날의 삶을 보여주는데, 우리말 성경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울이 땅에 쓰러졌습니다. 그때 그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열심히 살았고 열정을 가지고 살았지만, 그러나 그날 바울과 만나셨던 그 예수님께서는 바울이 살아왔던 그 지난날의 삶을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열심히 열정적으로 살았던 그의 지난날의 삶은 열, 그 열정과 그 열심을 가지고 예수를 거스르는, 하나님을 거스르는, 예수를 핍박하는 핍박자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만일에 우리의 삶이 그러하다면 어떠할까요? 열심히 살고 열정적으로 한 평생을 살았는데 이 삶을 마치고 주님 앞에서는 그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 왜 그렇게 살았니? 라고 말씀하신다면 어떠할까요?
오늘은 우리가 바울의 삶을 바라보면서 소명이라고 하는 우리의 삶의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소명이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는 콜링이라는 말입니다. 부르다 라고 하는 뜻을 지니고 있는 말입니다. 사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울을 부르시는데 사울아 사울아 라고 부르십니다. 무엇으로 부르셨느냐? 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 사울의 부르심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자막을 보면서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여기에 보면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울을 부르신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 사울을 부르신 그 부르심의 의미를 말하시는데 사울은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나의 그릇이다 라고 하는 말은 그 그릇에 대한 소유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그릇의 소유권이 바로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바로 부르신 자의 소유가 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부르신 자의 소유가 되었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울을 부르실 때 그 사울은 예수님의 소유가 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 석자를 부르실 때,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때 그 부르심의 의미는 너는 나의 소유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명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소유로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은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명은 부르심의 소망입니다. 부르심 속에는 언제나 소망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 그릇 속에 무엇을 담아야 할지, 어떤 것을 담아야 하는지에 대한 그 그릇의 주인의 바람이 그 속에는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그릇으로 부르신 그 부르심 속에는 부르신 주인의 소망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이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사울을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소망, 사울이라고 하는 그 주님의 그릇 안에 주님께서 무엇을 담고자 하시는지 그 소망이 담겨 있는데 그 그릇 안에 무엇을 채우기를 원하시는지를 보여주는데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그를 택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꿈을 키워가는 우리 어린이들, 그리고 청소년, 청년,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과 꼭 나누고 싶은 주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소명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릇으로 만드셨는데, 하나님의 그릇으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그런데 그 그릇 안에 하나님께서는 채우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채우고 싶으신 것은 참 좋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좋은 것이고, 너무나 귀한 것이고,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고 아름다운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 그릇 안에 채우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명을 따라 살아가게 될 때 그 속에는 평안이 있고 그 속에는 기쁨이 있으며 그 속에는 삶의 이유가 있고 또한 그 속에는 살아가는 보람이 있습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거기에는 하나님의 상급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모든 이들이 그리고 우리 모든 젊은이들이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살아가는 소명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부르심과 변화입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들은 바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변화가 그에게 찾아왔을까요? 아니면 그렇지 않을까요? 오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묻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여러분, 여기에 보면 사울이 지난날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데 여기에 보면 핍박하다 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신약 성경이 원래 기록되었던 헬라어 성경에 보면 디오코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디오코라고 하는 단어의 원래 뜻은 쫓아가다, 추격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마치 사냥꾼이 사냥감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바짝 그것을 뒤쫓으면서 추격하는 것처럼 핍박하다라는 말로 번역되어 있는 이 디오코라고 하는 말은 성도들을 추격하는 사냥꾼과 같은 사울의 지난날의 삶의 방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르심 이전의 바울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핍박자의 삶이었고 파괴자의 삶이었고 자기 열심으로 가득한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부르심 이후에 그의 삶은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와 똑같은 단어가 적혀 있는데 우리말 성경으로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그의 부르심의 상을 위해 표대를 향해서 쫓아갑니다.
이 빌립보서 말씀을 보게 되면 바울의 자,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난 뒤 그의 삶을 말합니다. 여기에도 보면 똑같은 단어가 등장하는데 쫓아갑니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은 역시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말과 동일한 디오코라고 하는 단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핍박자의 삶을 살았고 파괴자의 삶을 살았고 자기 생각과 자기 열심을 향해 달려왔던 그의 지난날의 삶의 방향성이 바뀌게 되는데, 이제는 그의 열심의 방향성이 바뀌어서 부르심의 상을 향해 쫓아가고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삶으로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고 난 뒤 그의 삶이, 그의 열심이 그 이전과는 정반대의 삶을 향해 너무나 보배롭고 너무나 가치가 있으며 그 안에는 하나님의 상급이 준비되어 있는 그 부르심의 상을 향해서 그는 쫓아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열심히 달려가는 것도 중요하고 내 안에 열정을 가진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품고 어디를 향해 달려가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길을 달려가며 어떤 순간에는 잠시 동안 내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그 짐을 내려놓고 내가 걸어, 내가 가야 하는 길을 하나님께 묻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소명은 우리의 삶의 방향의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소명의 길을 걸어갈 때는 성공이라고 하는 목적지에 꼭 도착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소명의 길을 걸어가는 그 자체가 하나님 안에서는 성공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서 그분의 소망을 깨닫고 그리고 소명을 따라 변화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부산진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응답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지난날의 나의 삶을 바라보며 내가 걸어가야 할 나의 길을 바라보며 우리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겠습니다.